기독교 강요 3권 제21장 다섯 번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따른 선택은 공로에 대한 예지에 종속되지 않음. 경건한 사람으로 여겨지고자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감히 예정을 덮어놓고 부정하지는 않는다. 예정에 따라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은 자녀로 삼으시어 생명의 소망에 이르게 하시고 어떤 사람들은 판결하시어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하신다. 그러나 우리에게 대적하는 자들을, 특히 예지를 그 명분으로 삼는 자들은 많은 트집을 잡아 이 교리를 덮어버리고자 한다. 실로 우리는 예정과 예지를 모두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여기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정을 예지에 종속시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다고 말한다. 우리가 예지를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이는 모든 것이 그의 눈앞에 항상 있었으며 영구적으로 그렇게 머물러 있으므로 그의 지식에는 미래의 것도 과거의 것도 없으며 모든 것이 현재의 것이라는 사실을 의미한다. 우리의 마음에 담긴 것들이 기억에 의해 우리 앞에 나타나듯이 하나님은 개념을 통해 모든 것을 마음속에 품으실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실제로 자기 앞에 놓인 것들로서 바라보시고 분별하신다는 점에서 모든 것은 현재의 것이다. 이 예지는 세상의 모든 영역과 모든 피조물에 이르기까지 확장된다. 예정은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이다. 이로써 그는 각 사람이 무엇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에 대하여 자기 자신과 협약하셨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같은 처지로 창조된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저주가 미리 정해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든지 그 마지막이 둘 가운데 하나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가 생명 혹은 죽음으로 예정되었다고 말한다. 하나님은 이를 개인들 각각 가운데서 입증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전체 후손 가운데서 그 예를 우리에게 제시하셔서 각 민족의 미래의 처지가 그의 선택에 달려 있음을 분명히 하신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이러한 분리는 모든 사람의 눈앞에서 일어난다. 마치 마른 줄기와 같은 아브라함의 인격 가운데서 다른 백성들은 버림을 받는 중 한 백성이 특별히 선택된다. 그 원인은 분명히 드러나지 않지만 다만 모세는 후손들이 자랑을 일삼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뛰어난 것은 오직 하나님의 거저 베푸시는 사랑 때문이라고 가르치고 그들의 해방의 원인을 그 사랑에 돌리면서 하나님이 너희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라고 선포한다. 또 다른 장에서는 이를 더욱 명백하게 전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매우 자주 같은 권고를 반복한다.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너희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택하셨음이, 마찬가지로 다른 곳에서는 성화의 명령이 그들에게 부과되는데 이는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이다. 또 다른 곳에서는 사랑이 그들에 대한 보호의 원인으로서 다시 주장된다. 신자들은 또한 이를 한 목소리로 선포한다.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선물들로 장식해 주신 사람들은 그것들에 대한 공로가 자기들에게 없었음과 실로 거룩한 조상 야곱 자신에게도 그 자신과 그의 후손들이 그 대단한 영예를 얻기에 걸맞을 정도의 덕성이 갖춰져 있지 않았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하나님의 거저 베푸시는 사랑에 돌린다. 그리고 모든 교만을 더욱 강력하게 분쇄하기 위하여 완고하고 목이 뻣뻣한 백성에게는 그러한 선물들을 받을 만한 공로가 전혀 없다고 책망한다. 또한 선지자들은 이러한 선택을 자주 거론하면서 파렴치하게도 그것을 경원시한 유대인들을 반감을 갖고 책망함으로써 부끄럽게 한다. 이를 염두에 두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사람들의 고상함이나 행위의 공로에 묶어두고자 원하는 사람들이 어떠한지 밝혀보도록 하자.
우리는 하나님이 한 민족을 다른 모든 민족보다 우선시하시는 것을 보게 되고 아무 이유도 없이 소수의 무식한 실로 사악하고 완고한 사람들에게 마음을 쏟으시고 더 많은 호의를 베푸신 것을 듣게 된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택을 곡해하는 자들은 그가 이러한 증거로서 자기의 자비를 드러내시고자 원하셨음을 문제 삼아서 저기를 드러낸다. 과연 이것이 가당키나 한 일인가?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아우성으로 하나님의 일을 훼방할 수도 없고 하늘을 향하여 모욕하며 돌을 던진다고 해서 그의 의를 타격하거나 훼손시킬 수도 없다. 오히려 그 돌들은 그들 자신의 머리 위로 떨어질 것이다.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나 이후 세대에 대한 소망이 생길 때에 값없이 주어진 이 언약의 원리를 다시금 떠올리게 해야 된다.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전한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고 그의 것이라고 부정어를 사용한 것은 괜한 일이 아니다. 이를 통하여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풍성한 모든 선한 것을 지으신 유일한 조성자이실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기원으로 삼아 그것들을 있게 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왜냐하면 그들 자신에게는 그 큰 영예를 누릴 가치가 전혀 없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동일한 선지자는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이라고 칭함을 받는 그들이 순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만족할 것을 지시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속적인 은총을 선택의 열매로 여기면서 그가 그토록 너그러우신 것은 자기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라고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린다. 이러한 가르침에 있어서 전체 교회의 노래는 하나로 일치된다. 우리 조상들은 그들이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얼굴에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여기에서 우리는 땅이 언급된 것을 주목해야 한다. 그들은 자녀 삼음을 포함한 은밀한 분리에 대한 가시적 징표이기 때문이다. 다윗은 다른 곳에서 백성이 동일한 감사를 드릴 것을 권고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리고 사무엘은 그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선한 소망을 갖게 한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이러한 방식으로 다윗은 또한 자기의 믿음이 위경에 처했을 때 전쟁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자기를 무장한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나아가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선택은 첫째 해방뿐만 아니라 둘째 해방과 그 사이에 있는 다른 여러 은총들에 의해서도 확정되므로 택하신다라는 말씀의 효과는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라고 전하는 이사야서의 말씀에 적용된다. 선지자는 다가올 시간에 대해서 기술하면서 버림을 받은 것처럼 여겨지던 남은 백성을 다시 함께 모으는 것이 바로 그 순간 실패한 듯이 보이던 그 견고하고 확고한 선택의 표징이 될 것이라고 전한다. 또 그는 다른 곳에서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라고 전할 때 하나님의 부성적 너그러우심을 드러내는 놀라운 자애가 끊임없이 모든 역정 가운데 계속됨을 찬송하고 있는 것이다. 스가랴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에서 천사는 이를 더욱 분명하게 여호와께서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라고 표현한다. 마치 징계가 더욱 가혹해지고 마치 예루살렘이 버림을 당한 것과 같았어도, 혹은 포로가 되는 것이 마치 선택의 단절인 것 같았어도, 선택은 비록 그것에 대한 표징들이 항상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불가침한 것으로 남는다. 여섯 번째, 혈통상 언약의 후손에 속한 자들 중에서도 일부만 지킴을 받고 나머지는 끊어짐. 이제 두 번째 단계의 논의가 덧붙여져야 한다. 선택은 더 한층 제한된 수준의 것으로서 그곳에는 더 한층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현저히 나타난다. 즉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서 난 동일한 혈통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은 물리치셨으나 다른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양육하심으로써 자기의 자녀들 중에 계속해서 두셨음을 보여주셨다. 이스마엘은 처음에는 자기의 동생 이삭과 동일한 신분을 지니고 있었다.
왜냐하면 그 안에도 영적인 언약이 할례의 징표로서 동등하게 인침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스마엘은 끊어졌다. 그 다음으로는 에서가, 그 이후에는 무수한 무리가, 이윽고 모든 이스라엘이 끊어졌다. 그러나 이삭 안에서 그의 씨앗이 부름을 받았다. 동일한 부름이 야곱에게서 계속되었다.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심으로써 이와 유사한 예를 보여주셨다. 이는 또한 시편의 다음과 같이 뛰어나게 선포되었다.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택하시며 이는 거룩한 역사 가운데 수차 반복되는 바 이렇듯 놀라운 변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경이로운 은밀함이 더욱 잘 드러나게 된다. 나는 이스마엘, 에서 그리고 유사한 다른 사람들이 자기들의 악행들과 죄과로 인하여 자녀 삼음에 단절되었음을 인정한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실천해야 할 조건이 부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충하게 그것을 위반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여기 있었던 바 그가 다른 나라들보다 그들을 분에 넘치도록 더욱 사랑하셨다. 시편에서 전하듯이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심판을 알지 못하였도다. 그뿐 아니라 여기서 내가 두 단계를 주목해야 한다고 말한 것은 합당한 이유가 없지 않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체 민족을 선택함에 있어서 순전히 자기의 순수한 너그러우심에 따라서 그 어떤 법에도 제한받지 않고 자유롭기 때문에 은혜의 동등한 분배가 자기에게는 요구되지 않음을 이미 보여주셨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말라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체 인류로부터 선택되었을 뿐만 아니라 거룩한 집으로서 구분되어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충하고 불경건하게 자기들의 자비로우신 아버지를 경멸하고 있는 배은망덕에 대해 강조한다. 여호와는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라고 물으신 후 그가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라고 대답하신다. 하나님은 이를 당연시하신다. 둘 다 거룩한 아버지로부터 났으며 언약의 후계자였다. 요컨대 거룩한 뿌리로부터 난 가지들이었다. 야곱의 자녀들은 자기들에게 부과된 범상치 않은 의무와 함께 받아들여져 그 놀라운 고상함에 이르게 되었다. 맏아들인 에서가 배척되었고 출생에 있어서는 아래였던 그의 조상인 야곱이 상속자가 되었다.
그러므로 야곱의 후손들을 책망하실 때 하나님은 그들이 이중으로 배은망덕하다고 하시고 그들이 이중적 고리에 붙들려 있지 않았다고 한탄하신다. 일곱 번째, 각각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지체로서 접붙임을 받게 되는 개별적 선택. 하나님은 자기의 은밀한 계획으로 자기가 기뻐하시는 자들은 자유롭게 선택하시나 다른 사람들은 거절하신다는 것이 이제 우리에게 충분히 밝혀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각자 개인들로서 하나님이 각자에게 구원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들 각자가 그 효력의 확실성에 대해서 회의를 갖거나 의심하는 일이 없도록 돌보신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된다. 그 전까지는 여전히 그의 값없는 선택은 단지 절반밖에 우리에게 설명되지 않은 것이 된다. 이들 각자는 바울에 의해 언급된 유일한 씨로 헤아려지는 사람들이다. 비록 자녀 삼으심이 아브라함의 손에 맡겨졌다고 하더라도 그의 후손들 중 많은 사람들이 마치 썩은 지체들과 같이 잘려나갔으므로 선택이 효과적이고 참으로 견고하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머리로 올라가야 한다. 그 머리 안에서 하늘 아버지는 자기의 택함 받은 사람들을 함께 모으시고 풀 수 없는 고리로 그들을 자기 자신과 결합시키셨다. 실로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베풀기를 거부하셨던 자기의 너그러운 호의를 아브라함 민족을 자녀 삼으심 가운데 드러내 보이셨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지체들에게는 훨씬 더 월등한 은혜의 힘이 나타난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들의 머리이신 분의 접붙임을 받아서 결코 구원에 끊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지혜롭게도 바울은 우리가 조금 전에 인용했던 말라기서의 본문의 기초에서 하나님이 영생의 언약을 맺으신 후 어떤 백성을 자기에게로 초청하실 때 특별한 방식의 선택이 그들 중에 일부를 위하여 숨겨져 있게 되므로 그는 차별이 없는 은혜를 베푸셔서 모든 사람을 전부 효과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정교하게 논증한다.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라는 말씀은 이 족장의 모든 자손에게 적용된다. 우리가 보듯이 본문에서 선지자는 그들과 에서의 후손을 대조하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앞에 한 사람의 인격이 선택의 표본으로서 여기에 제시되어 있음이 부인되는 것은 아니다. 그는 자기의 목표에 이르심에 있어서 실패할 수 없는 분이시다. 따라서 바울이 그들을 남은 자라고 부르는 것은 타당한 이유가 있다.
경험이 보여주듯이 큰 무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 사라진다. 그리하여 종종 오직 아주 작은 부분의 사람들만 남게 된다. 그러나 백성 모두에 대한 일반적인 선택이 항상 확고하고 유효하지 않은 이유는 즉시 용이하게 제시할 수 있다. 하나님은 자기와 약속을 맺은 사람들이 그 언약 가운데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견인할 수 있도록 하시는 중생의 영을 즉시 부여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 영의 능력에 따른 그들을 효과적으로 지킬 수 있는 내적 은혜의 작용이 없다면 외적인 변화는 인류의 비천함과 아주 소수의 경건한 사람들의 선택 사이의 어느 중간에 자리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전체 백성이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불렸지만 그들 중 많은 수가 외인들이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아버지와 구속주가 되시겠다고 약정을 무분별하게 맺으신 것이 아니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의 불충한 모범보다 값없이 베푸시는 자기 자신의 호의를 더 많이 주목하신다. 그런데 심지어 그 불충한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진리는 지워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몇몇을 자기 자신을 위하여 보존하셔서 자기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음을 나타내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속한 이방인들보다 아브라함의 자녀들로부터 자기 교회를 계속해서 모으신 이유는 자기의 언약이 다수에 의해 위반되었을 때 그것을 소수에 제한시켜 그것이 완전히 단절되지 않도록 하시려는 뜻에서였다. 요컨대 아브라함의 씨를 공통적으로 자녀 삼으심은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일부에게 부여하신 더 큰 은총을 제시하는 어떤 보이는 형상이었다. 바울이 육체에 따른 아브라함의 자녀들과 이삭의 예를 따라 부르심을 받은 영적인 자녀들을 그토록 신중하게 구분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아브라함의 자녀들이 되는 것을 그저 헛되고 무익한 일이라고 말한다면 이는 언제나 언약에 대한 모욕을 일삼는 행위가 될 것이다. 하나님은 자기의 불변하는 계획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신 자들을 자기를 위하여 예정하셨다. 결국 이 계획은 오직 이 영적인 자녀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데만 그 자체로 효과적이었다. 그러나 나는 성경의 다수 본문들이 우리 마음속으로 견지해야 할 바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려줄 때까지는 어느 한편에 치우친 편견을 갖지 말기를 독자들에게 충고하고자 한다.
이와 같이 성경이 밝히 보여주듯이 하나님은 어떤 자들은 단번에 취하셔서 구원에 이르도록 원하셨던 데 반해 어떤 자들은 멸망에 내맡겨 두고자 원하셨다. 그는 이를 자기의 영원하고 불변하는 계획에 따라 단번에 확정하셨다고 우리는 말한다. 또한 우리는 이 계획이 택함받은 자들과 관련해서는 하나님의 값없는 자비에 기초하여 어떤 면으로든 사람의 고상함과는 무관하게 수립되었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의 의롭고 나무랄 데 없으며 불가해한 심판으로 저주에 넘겨진 자들에게는 생명이 들어가는 문을 차단하셨다. 참으로 이제 우리는 택함받은 자들에게 있어서는 소명이 선택의 증언이 된다고 여기며 칭의를 선택을 선포하는 또 다른 징표라고 주장한다. 칭의의 이런 작용은 선택의 완성이 현존하게 되는 영광이 이를 때까지 계속된다. 이와 같이 주님은 자기의 선택받은 자들에게는 소명과 칭의로 그들의 선택을 인치신다. 그러나 유기된 자들에게는 자기의 이름에 대한 지식이나 자기의 영에 의해 성화를 차단하신다. 말하자면 이러한 표지들로서 그들에게 어떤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인지를 드러내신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예정을 전복시키려고 고안해낸 많은 거짓들에 대해서는 여기에서 다루지 않고 넘어가고자 한다. 그것들과 관련해서는 아무 논쟁의 여지가 없다. 그것들은 드러나게 되면 그 순간 스스로 그것들 자체 오류를 넘치도록 폭로하게 될 것이다. 다만 여기에서 나는 식견을 갖춘 자들이 무엇을 논쟁하고 있는지, 단순한 사람들을 난간에 봉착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의 의를 공격하기 위하여 그럴듯한 외양을 구실로 삼는 불경건이 무엇인지 각각 잠시 돌아보고자 한다.